대박스.
택시도 잘 안 다니고 그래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직접 택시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지랖 진짜.
핸드폰을
아 이게
아!
오늘도 봤으니까 내일도 볼까요?
어? 저렇게 안 설레는 말은 처음이야.
나한테 시간이 없어요.
맨날 앉아있으면서.
무슨 무슨 말씀하시는 건지 잘, 잘 모르겠거든요.
그니까. 가리고 못하지, 비밀번호. 아, 태구씨. 아! 아, <laughs> 무서워.
아무거나 손대지 마시고요.
뭐야, 엘사야?
동네
아, 무서워. 저 여자야. 아, 신발도 안 벗어. 씨, 똥매너. 날이 진짜 흐리고 눈이 왔었는진 모르겠지만 회를 가서 영상을 완성하는 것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캠코더 화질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좀 설정을 바꿨거든요. 그런 걸로. 오늘은 풀바셋에 갈 예정이에요. 풀바셋. 이렇게 찍고요. 얘는 시끄럽고 드라마에 나올 법한 정말 한산한 도로, 도로네요. 이게 이, 이거 블랙박스를 선을 뽑아야지 그나마 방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빨
비가 은근히 많이 왔고 근데 지금 또 햇빛이 조금 더 편집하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헉, 날 좋아. 미친 거 아니야? 노래랑 너무 지금 좋다. 날씨고. 아싸, 멈춘 김에 외관 찍기. 이렇게 비- 날씨 미쳤다.
왜냐면 요거 좀 뒤로도 잘라서 넣으려고.
캠코더 삼각대 사려고 했는데 이거를 사버렸네? 어, 잠깐만. 고정을 어디에 할까? 이게 너무 짱짱해가지고. 허! 지금 이 모양입니다. 거의 스프링이야 뭐야? 아무튼 차에는 못 붙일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해놓고 촬영용으로 써야겠다. 그냥 신선하면 안 씻어도 된다길래 그냥 안 씻겠습니다. 미쳤는데? 이미 맛있는데? 진짜 비주얼이 미쳐버렸어. 진짜 미침. 미쳤다. 고구마가 진짜 미쳤다. 색깔이 예쁘다.
예쁘지?
응. 카시오.
요즘 대세.
어떻게 하지? 아.
봐봐, 예쁘게 나오네.
응. 어, 감성이.
이거 핸드폰으로 옮기면 더 예쁘다니까?
어. 어, 미안. <laughs> 미안.
음식에는 플래시를 터트리면 너무 맛이 없어 보이게 나온다.
올린다. 한 소량씩.
아니 매드버드 잡혀있는
먹방을 꽤나 잘 찍게 됐다. 오. 어때?
내 스타일.
보여줘.
아직 그까지는 좀. 아, 카메라가 여기 있어가지고.
주세요. 어땠지?
안녕, 김디토.
안녕하세요. 내 카메라처럼.
그래서 이걸로 홍콩에서 찍었으면 예뻤을 것 같은데.
<laughs> 이것이 바로 감성.
응. 어, 감성 쩐다.
그치? 저도 유튜브 나오나요?
그럼요.
정 뺐답니다.
응.
<laughs> 네모로직 중독자거든요.
어. 지금?
어.
현재? 어.
무법의 마법 세트.
이런 거 다 짐이다. <laughs> 다 짐이?
푸풀푸풀 기숙사 세트.
아, 짐이다.
<laughs>
<laughs> 진짜로. 나중에 다 처분하게 된다니까. 광안리. 어, 고양이. 진짜 귀여워. 헐. 쟤네 코지모지래. 대박.
어째 저렇게 귀엽게 생겼을까?
재롱? 진짜. 귀여워. 햇빛이 너무 예쁘다.
자연광.
어.
목걸이 아니야? 어, 아닌데? 목걸이인가?
어, 목걸이 아닌가? 이거.
괜찮아 땡냉냉냉냉.
감사합니다. To me. 아, 나 리액션 같은 거 잘 못하는데.
어.
라이팅, 라이트, 불빛이다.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불빛이다. 이거는 전구다.
박스 안에 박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음. 와, <laughs> 박스를 받았어요. 어, 뭐야?
뚜루루루.
이게 뭘까? 그냥 뜯으면 되나? 어, 도시락통 같은데?
아니야.
<laughs> 와, 귀엽다. 혹시 캠핑에서 쓸 수 있는 건가? 아, 대박.
당연하지요.
오, 나 이제 캠핑 열심히 갈 거거든.
<laughs>
<laughs> 삼월부터. 랄랄랄랄.
내 선물이 유튜브에 등장할 때마다 즐거움을 느껴, 난.
근데 진짜 네가 준 거 진짜 다 잘 써.
그러니까.
<laughs> 나 진짜 나 오늘도 그 잠옷 입다가
<laughs> 아, 자, 잠옷이랑 도시락 가방.
늦옷인데 여기? 조명도 예쁘다. 디진녀, 디카의 진심인 여자. <laughs>
핸드폰을 이렇게. 영상도? 응.
오늘은 또 안동을 갑니다. 롱디 우정이랄까. 분홍색 입기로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맞췄어요. 오늘의 날씨를 소개합니다. 따라란. 세스코 멤버스.
세스코 너무 눈에 거슬려가지고. <laughs> 사진 찍으려다가 아, 너무 좋아.
신발 벗었는데 사진 찍고 싶어. 음. 완전 이거 그거네. 오메가쓰리?
건강 챙기실게요.
건강 챙겨야지.
응.
인사할래?
응?
인사할래?
응.
안녕 지숭.
안녕, 예승.
어제 내가 친구한테 나 내일 안동가 친구 만나러 간다 했더니 친구가 지순이? 이러는 거야.
근데 내 이름을 지순이로 아는 것도 웃긴데?
<laughs> 네 지원인 거 모를걸?
진짜 웃기다.
아니 그렇지 그럴걸?
나는 이제 그 양산 친구 하면 알아. 또, 또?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음. 흉내 내고 싶다.
어. 아예 조금만 들어오지도 않겠지. 편지도 받고.
편지도 받고, 응. 수영 프롬 프롬 수영구청.
편지 진짜 웃기네. 근데 어안이 벙벙이가.
어, 제 어안이 벙벙해가 내가 어안이 안 벙벙했으면 내가 찍었다. 그 묶여있는 모습.
음.
근데 전혀 일도 생각 없이 그냥 진짜 내가 <laughs> 영식이처럼 달려갔어.
어, 야, 이거 완전 시연인데?
귀여워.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해.
Middle range tea and coffee. 야, 예쁜디. 오, 조금만요. 예예.
아하. 오늘 타로 보려면 예약해야 되나요?
제가 생 치우실게요. 귀여워. 이게 생각보다 단단한, 이 정도면은 그 바닥에 시트가 느껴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 안녕하세요.
찍, 찍고, 찍고 계신가요? 뭐 어떻게 억텐이라도 좀 조져볼까요? 그걸 하나도 몰라. 멘트, 응원 멘트.
아, 졸비?
그런 거 있잖아. 뭐. 줄 서서 사진 찍을까? 리타 앞에서? 누가 찍어주겠지?
리타.
다 한 가지 목적으로 와 있잖아. 서로 관심도 없고.
어. 미타.
뭘 찍고 있는 거야? 아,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미타. 어. 라라라. 이거 근데 저거 뿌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왕.
또 뿌리다.
<laughs> 아, 진짜.
저거 몇 초 나와?
몇 초 나오냐고? 니 하는 거에 따라.
혹시 내가 여기 위에 올라가서 춤이라도 조지면은 분량이 늘어나는 거야?
아, 그러면 썸네일이지, 썸네일. <laughs>
아, 저 이거 없었어.
근데 이거 원래 없는 거야? 나 소세지가 없는데?
어? 아, 모짜인가 보다. 통모짜 아니야? 아니야? 모짜렐라 없어?
지금 모짜렐라인가?
어, 맞는 것 같아.
채식주의자가.
럭키비키네. 아니, 밀가루 아이가 그냥.
먹어볼래? 모짜렐라.
야, 뺏을 걸 뺏어라.
아니, 모짜렐라 있네.
아, 있네, 있네.
거짓말하지 마. 소세지가 훨씬 맛있어.
네.
어?
어?
이거 먹어봐, 되나?
무슨 일이야? <laughs> 먹어보자. 저기 있잖아. 이십이라고 적혀있대. 저쪽에 앉아서 보면 진짜 시야 좋거든.
어.
딱 중간에.
거기에 테이블.
개막 축하 공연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가도의 주인공 그를 모십니다.
와, 이걸 보내지.
뭔가 뒤에는 축구 연습하고 있는데.
큰 공헌을 하였기에 그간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육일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소년 선수단의 기량 발전에 큰 기여를 해주었으며 그간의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육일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대표이사 김광국 전달해드립니다. 큰 코치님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패 내용은 같습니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두 분께도 꽃다발 함께
먼저 의료 지원에는 울산.
입장!
야, 교환 환불 조건이 뭔지 알아? 다음 경기 전까지.
이랴 이랴. 이랴 이랴 숯불 그거 아닌가?
어, 맞네.
이랴 이랴.